네, 이번 시간은 자주 틀리는 글쓰기 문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크게 목차를 보면 우선 문장 성분의 호응 관계를 먼저 알아볼 거고요. 나아가서는 문장의 길이, 문장 길이가 너무 길면 의미 전달이 안 되거든요. 그럼 길이를 조절하는 거, 다음 문단 나누기. 문단도 한 덩어리, 나름의 주제 중심으로 해서 한 덩어리로 나누어서 글을 쓰면 훨씬 더 잘 읽힙니다. 이런 세 가지 요소를 집중적으로 알아볼게요. 네, 우선 문장 성분의 호응 관계가 무엇이냐라고 하면 우리의 익숙한 주어, 목적어, 서술어의 관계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예를 보시면 숲속에는 다람쥐와 새가 지저귀고 있다. 그냥 읽으면 뭔가 그냥 괜찮은 것 같죠? 괜찮은 것 같은데 자세히 보시면 지저귀고 있다라는 서술어에 호응하는 건 요 새가입니다. 다람쥐는 지저귀지 않죠. 그러니까 이 다람쥐에 맞는 서술어 동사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호응이 맞지 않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영어 공부할 때 막 주어, 동사 연결 이런 거 했었잖아요. 새가 지저귀는 건 호응이 되고 다람쥐가 뭐 달리고 있다, 먹고 있다 뭐 이런 식의 서술어는 호응하는 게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읽을 때 그냥 대충 읽으면 의미가 파악이 되지만 자세히 보면 이건 비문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런 비문을 여러분이 이제 감각적으로, 특히 모국어는 직감적으로 이제 아는 게 좋은데, 그거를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연습하는 게 이런 구성 성분에 맞는 빈칸 채우기 같은 거예요. 승화는 수박을 먹는다도 어, 누가 수박을 먹지? 승화는 무엇을 먹지? 승화는 수박을 어떻게 하지? 이 요소들을 비워두고 요것들을 다른 걸로 채울 수가 있습니다. 승화는 수박을 먹고, 민화는 수박을 먹고, 뭐 민수는 수박을 먹고, 이렇게 바뀌죠, 주어가. 승화는 수박을 먹기도 하고 딸기를 먹기도 하고 밥을 먹기도 하고, 여기도 목적어가 비고요. 승화는 수박을 먹을 수도 있지만 들고 갈 수도 있고 발로 찰 수도 있죠. 그런 식으로 주어, 목적어, 서술어의 위치와 함께 거기서 어떻게 호응하는지 이 연습을 어, 자주 하시면 좋아요. 그 모국어적인 직감이 이제 팍팍 늘어나고요. 그리고 좀 더 여유롭게 이런 문장을 완성하는 연습도 하시면 좋습니다. 먼저 예를 더 보면 어, 이 배는 사람이나 짐을 싣고 하루에 다섯 번씩 운행합니다 라고 했을 때도 어, 그냥 읽으면 그럴듯해요. 근데 어, 짐을 싣다는 이제 호응이 되는데 어, 사람은 싣다고 안 하고 사람을 이제 태우고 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호응이 맞지 않고 호응을 위해서는 이 배는 사람을 태우거나 짐을 싣고 이런 식으로 새로 뭔가 추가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누가 무엇을 어떻게 하느냐 이 요소를 바탕으로 호응이 잘 맞는지 생각해 하시면 좋고요. 본인이 그냥 쓸 때는 편하게 쓰고 나중에 첨삭할 때 확인해도 돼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잘 짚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되게 이 어감, 뉘앙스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것은 결코 위험한 행동이 맞다. 결코는 뒤에 부정어와 호응이 매끄러운데 이 맞다라고 해서 어색한 글이 됐고요. 비록, 비록도 비록 뭐뭐일지라도 근데 뭐 일이 어서라고 해서 하지 않고요. 만약 일이 복잡하지 않지만, 만약은 뭐뭐라면 가정법과 뭔가 이렇게 호응이 되는 거죠. 배가 부르다. 그래서 아침에 먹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래서는 순접, 자연스럽게 이어져 가는 건데 때문이다는 원인이죠. 그래서 이 호응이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때문이다는 항상 왜냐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어지는 거라서 그런 호응 관계도 생각하시면 좀 더 매끄러운 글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코칭하는 분한테 동의를 받고 예문으로 활용하는 겁니다. 그분이 처음 이제 글을 편하게 쓰셨을 때 이제 글에 나왔던 한 부분이에요. 한번 읽어보면, 저는 이 문장에서 원에서 실컷 놀고 왔을 거라 생각했는데 아이가 또 놀아달라는 말을 했다. 아이는 원에서 규칙을 지키고 양보하며 받은 스트레스를 집에서만이라도 편하게 놀고 싶어 한 것 같다. 대충 어떤 느낌인지는 알겠어요. 근데 굉장히 어색하죠. 그렇죠. 호응이 잘 맞지 않아서 그런 건데 우선 보면 이렇게 수정을 할 수 있어요. 나는 이 문장을 읽고 아이가 원해서 실컷 놀고 왔을 거라고 생각을 했다. 그러니까 생각한 건 나죠. 원해서 놀고 온 것도 아이고. 이어서 하지만 아이가 또 놀아달라고 말했다. 놀아달라고 말한 건 아이고요. 아이는 원해서 규칙을 지키고 친구에게 양보하며 받은 스트레스를 집에서만이라도 편하게 풀고 싶어 한 것 같다. 그래서 아이가 스트레스를 받았고 그 스트레스를 풀고 싶어 하는 거죠. 그 스트레스가 어떤 스트레스냐? 원해서 규칙을 지키고 양보하면서 받은 스트레스다. 이 스트레스를 꾸며주는 거고, 어떻게 풀고 싶냐? 집에서 편하게 풀고 싶다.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주어, 목적어, 동사만 이제 명확하게 이어져도 괜찮은데 앞에서는 어, 스트레스를 놀고 싶어 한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놀면서 풀고 싶어 한 것 같다 이런 것들이 매끄럽게 이제 호응이 되지 않아서 어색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칠 수가 있고요. 다음은 이제 문장 길이에 대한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제 안, 글을 많이 안 써버릇한 분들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그냥 끝없이 주저리주저리 우리가 말하듯이 그냥 쭉 다 남기는 거예요. 한번 이것도 이제 코칭 받았던 지인 중에 한 분이 쓰신 글인데 보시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이 땅과 전 세계의 어린 아이들이 자신의 행동에 대해 강화를 받았던 경험이 풍부한 경우 학교에 입학하여 교사에게 보다 집중을 잘하고 보다 잘 반응하고 보다 쉽게 교사의 도움을 요청할 수 있게 되어 더 건강하고 더 풍요롭고 더 높은 성취를 해나갈 수 있다는 것을 르네상스 철학자는 알았던 것이다. 숨차죠. 그래서 여러분이 그 첨삭하시거나 자신의 글을 다시 한번 이렇게 교정 보고 이럴 때 소리내어서 읽어보면 내가 호흡이 부족하다, 막 숨이 차다라고 하면 문장이 너무 긴 거예요. 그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는데 이 문장도 한 문장이 이렇게 길어요. 그러니까 의미 전달도 안 되죠. 그래서 이것도 교정을 보면 이렇게 문장만 세 개로 끊어줘도 훨씬 이해가 잘 됩니다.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전 세계의 어린 아이들은 자신의 행동에 대해 강화를 받았던 경험이 풍부할 때 더 큰 성취를 이룬다. 한번 끊어준 거죠. 학교에 입학하여 교사에게 보다 집중을 잘하고 보다 잘 반응하고 보다 쉽게 교사의 도움을 요청할 수 있게 된다. 이 어린아이들 주어가 생략이 된 거예요. 르네상스 철학자는 아이들에게 이런 과정이 쌓일수록 아이들이 더 건강하고 더 풍요롭고 더 높은 성취를 해나갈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던 것이다. 그래서 결국 철학자는 알았던 것이다. 그 사이에 이것저것 막 구겨 넣어서 너무 길었는데 이렇게 나눠서 하니까 좀 더 이 의미가 명확해집니다. 근데 짧으면 다 좋은 거냐라고 이제 할 수 있어요. 실제로 이건 초등학생, 학생 이제 코칭할 때 나왔던 건데, 어, 너무 짧은 단문으로만 이어지니까 정말 글이 유치해집니다. 그래서 너무 짧은 것 자체도 좀 경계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너무 길면 의미가 명확하지 않아서 요즘은 짧게 써라, 심플하게 써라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또 너무 짧으면 또 유치해지기도 해서 조심해야 돼요. 너무 건조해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 적당히 내가 조절을 잘 해야 되는데 보시면 요거는 제가 좀 잘 쓴 분, 이것도 동의를 받은 거예요. 코칭하는 분 중에 보시면 교복을 입고 웃으며 제자제자 떠드는 십 대 아이들의 모습은 나에게 왠지 모를 향수와 연민 그리고 고통을 안겨준다. 이것도 초등학생처럼 막 끊으면 십 대 아이들이 교복을 입고 웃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뭐 그 고통을 안겨줍니다. 이렇게 끊으면 글의 맛이 떨어지는데 여기서는 조금 매끄럽게 그런 것들을 이어서 좀 감성이 살아있는 글의 도입부를 이제 감상문의 도입부를 작성하셔서 어, 저 읽고 나서 오, 느낌 있습니다 라고 해서 허락을 받고 가져왔어요. 그래서 어, 너무 긴 건 우선은 아웃, 잘못된 거고, 너무 짧은 거는 이제 문법에 어긋나진 않지만 어, 그렇지만 그래도 잘 쓴 글로 가는데 좀 한계가 있어서 그 중간 조절을 잘 하시면 좋고요. 다음 마지막으로 문단 나누기입니다. 어, 문단 자체에 대한 개념은 우리가 옛날에 배우긴 배우는데 막 들여쓰기 부분도 하고 배우긴 배우는데 직접 내가 글을 쓸 때 놓치는 부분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근데 어, 읽는 사람이 좋은 것도 좋은 거지만 쓰는 사람도 문단을 생각하면 어, 나름의 그 단락, 글의 덩어리가 나름 깔끔해집니다. 왜냐하면 문단 자체는 그냥 습관적으로 어, 세 줄, 네 줄 되면 그냥 엔터 누르는 게 아니라 하나의 중심 내용을 바탕으로 이루는 거예요. 특히 이제 에스엔에스로 글쓰기 많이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한 두 줄, 세 줄 되면 띄고, 두 줄, 세 줄 되면 띄고, 그냥 보기 좋게 띄어쓰기 하는 경우가 있는데, 행가리가 이제 사실은 그런 의미보다는 이런 의미, 내용과도 관련이 깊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어려서부터 학생들 글을 배울 때는 한 세 문장에서 다섯 문장 정도, 세 문장에서 다섯 문장이 뭐 한 문단이 되면 좋다. 이런 식으로 이런 비문학 글쓰기를 배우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번 보면, 어, 한 문단이 아까 내용과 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고 했죠. 여기서도 보면 우선 쉽게 예를 들기 위해서 초등학생 이제 예를 가지고 왔는데, 어, 내 동생이라는 주제로 내가 글을 쓴다고 했을 때, 어, 그러면 동생과 겪은 일, 동생에 대한 생각, 동생이라는 주제를 중심으로 이제 문단을 이루는 거죠. 근데 여기서 동생이 아니라 친구 이야기가 나오면 요것은 이제 이렇게 문단에서 빼야 돼요. 그래서 이게 한 문단이 깔끔하게 한 단락 덩어리가 되는 거고요. 대표적으로는 이 문단을 이룰 때 메인 중심 문장 그리고 중심 문장을 뒷받침하는 이런 문장들로 이렇게 많이 이루어집니다. 꼭 이런 설명하는 글, 이런 뭐 이제 설득하기 위한 주장하는 글에서 많이 쓰이는 거고, 다른 방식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한 문단의 중심 키워드나 메시지가 있으면 좋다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아예 글을 쓸 때부터 어, 내가 이 덩어리에서 하고 싶은 문장이 무엇인지 그것에 대해서 나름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나서 뭐 예를 들건 부가 설명을 하건 근거를 들건 뒷받침 문장을 이어서 쓰면 하나의 문단이 깔끔해진다. 다음 문단 할 때는 또 그 새로운 문단에 맞는 새로운 중심 문장이 또 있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한 칼럼에서 가지고 온 건데 단락을 나누지 않고 이어붙이면 그냥 딱 봐도 그냥 숨이 턱턱 막히죠. 답답하죠. 근데 이렇게 문단만 나눠줘도 훨씬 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잘 들어오고 거기에 맞게 읽기도 좋고 의미 전달도 잘 됩니다. 그래서 이게 중심 문장 같은 것도 이렇게 제가 한번 색칠을 해봤어요. 그리고 이것도 또 다른 칼럼인데 여기서도 글이 구조화가 잘 되어 있어요. 보시면 어, 저널리스트 데이비드 색스가 말한 아날로그의 반격 현상이 도시 곳곳에서 관찰된다. 그럼 아날로그 현상이 도시 곳곳에서 보인다는 건데 어떤 거냐? 엘피판, 뭐 동네 서점 이런 사례들을 이제 뒷받침 문장으로 쓰는 거죠. 여기서도 아날로그의 반격을 복고의 기원으로 설명한 사람도 있다. 이렇게 중심 문장을 던지고 나서 거기에 대한 부가 설명으로, 추가 설명으로 이렇게 뒷받침 문장을 구성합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의 문단이 완성된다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쓰는 사람도 깔끔하고 읽는 사람도 의미 전달이 잘 됩니다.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맞춤법 검사. 그러니까 요즘에 되게 쉽게 할 수 있죠. 여러분이 쓰면서는 편하게 쓰더라도 마지막 요즘 블로그 쓰기나 이런 네이버 맞춤법 검사 이런 것들이 쉽게 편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뭐 한글 워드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것들을 클릭 한두 번이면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뭐 글쓰기 초기에는 너무 이제 맞춤법 같은 거에 부담을 느끼면 진도가 안 나가기도 해요. 그래서 와다다다다 편하게 우선 쓰고 마지막에 검사하는 방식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내가 문법적인 것도 사실 이번 강의 시간에 다루긴 했지만 문법에 너무 신경 쓰다 보면 내가 내용, 기본적으로 글감 자체를 잘 살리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너무 이런 문법에 부담 갖지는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정리하면 우선 문장 성분의 호응 관계를 생각하는 것, 그리고 문장 길이를 조절하는 것, 그리고 문단을 적절히 나누는 것, 이렇게 해서 적어도 비문은 없는 그런 글을 쓰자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